년 전 안타깝게도 이혼을 하고 지금은 혼자 지내고 있죠. 결혼을 하고 소소한 행복을 누리던 그때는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을 것만 같았는데 그랬던 제가 이혼을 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요즘 세상에 이혼이 별거 아니라고 하지만 저한테는 참 쉽지 않은 선택이었어요. 어릴 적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시고 홀어머니와 단 둘이 지내며 누구보다 가족을 바라던 저였으니 말입니다. 하지만 인생살이가 늘 제 마음대로 되지는 않고 저한테도 그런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지고 말았네요. 저와 아내는 지인의 소개로 만나 무려 5년의 연애 끝에 결혼에 성공한 커플이었습니다. 저는 아내를 참 사랑했습니다. 사랑하는 만큼 아끼며 연애 때부터 아내를 공주처럼 대해주었고 언제나 아내가 바라던 대로 해주었던 사람이었습니다. 5년이나 만났던 만큼 결혼은 당연하다 생각했고 저는 아내가 늘 바라던 대로 야경이 잘 보이는 호텔에서 명품 가방과 반지를 건네며 프로포즈를 하며 결혼을 약속했습니다. 프로포즈를 받은 아내는 행복해 보였고 저도 행복해하는 아내의 모습에 행복했습니다. 그런 저희는 결혼을 한 뒤에도 행복한 신혼생활을 하며 아무 문제 없이 잘 지내고 있었죠. 제가 누구보다 좋은 남편이 될 거라 말해주던 아내의 말대로 저는 결혼을 하고서도 늘 좋은 남편 노릇을 하기 위해 노력했었습니다. 가끔씩 아내의 과한 요구들이 제게는 버거울 때도 있었지만 저는 결혼 후에도 연애 때처럼 아내에게 맞춰주던 남편이었습니다. 서로 배려하고 이해하는 게 결혼이라 생각했기에 힘들어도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희생하는 게 당연하다 생각했어요. 물론 저는 아내에게 크게 바라는 게 없었기 때문에 맞추고 배려하는 건 저 혼자였던 것 같지만 행복해하는 아내를 보는 것으로 만족하던 제게 다른 불만은 없었습니다. 덕분에 아내는 주변에서 늘 남편 잘 만났다는 소리 들었고 그런 아내는 저를 남들에게 데리고 다니며 자랑하기 바빴었죠. 제가 버겁다 생각했던 아내의 요구들이 바로 그런 것들이었습니다. 아내는 동창 모임이나 지인들을 만날 때마다 꼭 저를 보여주고 싶어 했습니다. 부부 동반이나 다른 집 남편도 오는 자리면 몰라도 제가 같이 하기 어려운 모임인데도 아내는 제가 꼭 친구들에게 얼굴을 보이고 인사를 하기를 바랬거든요. 아내는 남편에게 사랑받는 모습을 과시하고 싶은 듯 제가 다른 지인들 앞에서 아내를 모임에 데려다 주거나 데리러 가는 것을 바라곤 했습니다. 여보, 미안한데 나 오늘은 야근이 있어서 좀 힘들 것 같은데 그냥 택시 타고 가면 안 될까? 데리러 오기로 해놓고 갑자기 그런 게 어딨어. 이미 친구들한테 여보 온다고 다 말해놨단 말이야. 근데 일이 언제 끝날지 모르겠어. 급한 일이라서. 몰라. 데리러 올 때까지 안 나갈 거니까 나 여기 계속 두기 싫으면 어떻게든 와.
잘난 남편을 친구들에게 매번 보여주고 싶다던 아내는 그렇게 억지를 부렸고, 그럼 저는 어떤 일이 있더라도 아내를 데려가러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일이 자주 벌어지다 보면 좋은 마음으로 하던 저도 피곤할 수밖에 없었죠. 그런 아내는 저와 단 둘이 신혼생활하는 게 좋다며 아이 계획도 미루었습니다. 원래 저희의 계획은 결혼 2년차에 임신을 준비하는 거였는데 막상 2년이 지나고 보니 아내가 임신 생각이 없다며 말을 바꾸더군요. 우리 슬슬 임신 준비해야 하지 않을까? 우리 어머니도 기다리시고 저번에는 장인어른도 말씀하시던데 어른들은 다들 걱정이신가 봐.
임신? 나는 지금 여보랑 이렇게 둘이 있는 게 너무 좋은데? 당장 아이 갖고 싶지 않아. 여보도 지금이 좋지 않아? 나랑 있으면 행복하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임신은 좀 더 미루자. 어?
얘기했던 것과 달라져서 당황스럽긴 했지만 아내가 그렇게 말을 하니 저는 어쩔 수 없이 아내의 요구대로 임신을 미룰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걱정하시던 어머니께도 제 핑계를 대며 아내를 감싸주었죠. 심지어 장인 장모님께 철없다고 혼날까봐 무섭다는 아내 때문에 처가댁에도 제 핑계를 대었습니다.
너희들 아직 아이 소식 없어? 슬슬 갖는다 그러더니 왜 소식이 뜸해?
아, 사실 제가 좀 미루자 그랬어요. 지금 회사 일로 제가 좀 바빠서 당장 아이를 갖기 힘들 것 같아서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좋은 소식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래? 아유, 뭐 김서방이 그렇다면 어쩔 수 없는 거지. 그래도 너무 기다리게 하진 말게. 요즘 사람들 생각은 알지만 그래도 늦게 임신하면 여자들만 고생이잖아. 하긴 뭐 김서방이 우리 딸한테 잘하는 건 다들아니까 걱정은 안 되지만.
처갓집에서조차 아내 대신 제가 총대를 맬 만큼 제가 처가에 믿음직스러웠던 건 사실이었습니다. 아내를 사랑하는 만큼 처가댁에도 잘하던 저였으니까요. 좋은 것 있으면 늘 장인 장모님 챙겨드리고 큰아들 노릇하며 하나뿐인 처남에게도 아내의 동생이 아니라 진짜 제 친동생처럼 대했으니까요. 덕분에 저는 처갓집 식구들과도 한 가족처럼 잘 지냈고 아내와도 아무 문제 없이 남부럽지 않은 결혼 생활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이제 결혼 4년 차에 접어들며 저와 아내 사이에도 끈끈한 믿음이 생겼을 거라 생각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아내가 회사에 있던 제게 사진 한 장을 보내며 갑자기 화를 내는 거였죠.
당신 이거 뭐야? 나 몰래 바람 피고 있었어? 어떻게 네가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
그게 무슨 소리야. 바람이라니. 설마 이 사진 보고 그러는 거야? 그건 그냥 거래처 직원이랑 밥 한 끼 한 것뿐이야. 심지어 단둘이 있던 것도 아니라고.
그 말에 다들 믿으라는 거야? 내 친구가 당신이 그 여자랑 노닥거리는 거 다 봤대. 한참 보는데도 다른 사람 같은 거 없었다던데? 이렇게 증거까지 눈앞에 있는데 발뺌할 거야?
아내가 불륜 증거라며 보여준 사진은 그냥 식당에서 찍힌 별것 아닌 사진 한 장이었습니다. 심지어 원래는 제 옆자리에 다른 여직원도 함께 있었는데 그 직원이 잠시 화장실에 간 사이에 저와 거래처 직원이 단둘이 있던 사진을 찍은 듯 했죠. 저는 절대 아니라고 해명을 했지만 아내는 제가 그 거래처 직원에게 웃어줬다느니 몸짓이 심상치 않았다느니 하며 저를 불륜으로 몰아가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하지도 않은 불륜을 저질렀다고 오해를 받으니 당황스러웠지만 그때까지는 설마 무슨 일이 있을까 싶었습니다. 사실 아내가 제게 그런 의심을 했던 게 그때가 처음은 아니었거든요. 연애 시절부터 아내는 제게 의부증처럼 의심이 많은 편이었습니다. 제가 다른 여자랑 말만 해도 무슨 얘기를 했느냐며 꼬치꼬치 캐묻고 제가 밖에서 여종업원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것도 못마땅해 하던 사람이었어요. 그때는 그냥 나를 너무 사랑해서 질투를 하는구나 귀엽게 생각했는데 결혼을 하고 부부가 되었는데도 아내는 종종 그런 의심을 하곤 했습니다. 그렇다고 그동안에는 대놓고 저더러 바람을 폈다는 소리를 한 적은 없었는데 이제 와서 그런 별것도 아닌 사진을 보고 저를 의심한다는 게 저는 황당하기만 했습니다. 그 친구가 무슨 말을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나 정말 아니야. 정말 억울해. 내가 직접 얘기해 볼 테니까 그 친구 좀 바꿔줘. 어?
당신이 전화해서 뭐 하는데? 왜? 이제는 내 친구까지 꼬시려고? 내가 당신을 얼마나 믿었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아, 정말 나 진짜 아니라니까. 여보, 나를 왜 못 믿어? 어? 끝까지 아니라고 억울하다 말하는데도 이미 아내는 제 이야기를 들어줄 생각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나마 다행이라면 처갓집 식구들은 모두 제 편을 들어주었다는 거였죠. 평소 제게 믿음이 두터우신 장인 장모님께서는 그런 사진을 보고 그런 생각을 하는 게 더 이상하다며 오히려 아내를 나무라셨습니다.
아유, 미안하네, 김서방. 내 딸이지만 제가 아직 철이 안 들었어. 그 사진은 우리도 봤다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왜 별것도 아닌 일로 분란을 만드는지 모르겠네. 아무튼 애는 우리가 잘 타일러서 돌려보낼 테니 자네도 너무 걱정하지 말게. 미안하네, 김서방.
장모님은 제 편에 들어주시며 이혼하겠다며 처갓집으로 가출한 아내를 돌려보내주시겠다고 저를 안심까지 시키셨습니다. 그런데 아내가 가출을 하고 주말이 지나자 갑자기 모든 상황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내가 대체 처갓집에 무슨 말을 했는지 저를 믿어주신다던 장인 장모님이 갑자기 저를 같이 의심하시는 겁니다. 우리도 자네를 믿으려고 했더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나? 내 딸도 나무라면서 사이 걱정을 했는데 자네 정말 최악이네. 예? 갑자기 왜 그러십니까? 저 정말 맹세코 욕먹을 짓 한 건 없습니다. 아내가 무슨 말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다 오해하는 겁니다. 제발 저 좀 믿어주세요.
믿기는 뭘 믿어? 계속 그렇게 변명만 할 거면 이혼 소송하겠네.
며칠 사이에 갑자기 제게 마음을 돌리신 장인 장모님 때문에 당황스럽기도 잠시. 얼마 뒤 처남까지 저를 찾아와 제 욕을 하며 화를 내고 있었습니다. 우리 가족의 매형을 얼마나 믿었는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처남, 나 정말 아니야. 무슨 말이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불륜이라니 말도 안 되잖아. 내가 그럴 사람이야? 처남은 나 좀 믿어줘야지.
이제는 뻔뻔하게 잡아떼기까지 하네. 이미 다 듣고 왔는데 끝까지 발뺌하면 끝이야? 당신 변명 더 들을 생각 없고 나는 우리 가족이랑 우리 누나를 힘들게 한 당신 절대 용서하지 않을 거야.
처남은 끝까지 아니라고 하는 제가 뻔뻔하게 거짓말하는 거라고 화를 내더니 심지어 형처럼 따르던 저를 때리기까지 했습니다. 처남은 학창시절 취미로 복싱까지 했던 탓에 저는 무차별하게 주먹을 휘두르는 처남에게 그대로 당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게 처남에게 얻어맞은 저는 전치 3주의 진단을 받으며 병원에 입원까지 해야 했습니다. 회사에는 사고를 당했다고 얘기를 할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제가 병원에 있던 사이 처남과 아내가 제 회사까지 쫓아갔던 모양입니다. 덕분에 일은 회사에까지 소문이 나게 되었고 저와 불륜관계라며 의심을 받던 거래처 여직원까지 그 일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무 잘못 없이 불륜의 당사자로 지목된 그 거래처 직원은 심지어 결혼을 준비 중이던 사람이었습니다. 곧 결혼식을 앞두고 있는데 그런 치정 소문에 엮이게 되었으니 그쪽도 곤란하기는 마찬가지였겠죠. 그래서 그 여직원이 저희가 절대 그런 사이가 아니라고 적극적으로 해명을 했던 모양입니다. 엄한 사람을 건드렸으니 명예훼손으로 고소까지 할 거라고 말이죠. 아내는 그제서야 꼬리를 내렸고 결국 제가 그 여직원과 아무 관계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된 처남이 장인 장모님께 사실을 알리며 그제서야 장인 장모님은 제가 입원해 있는 병원까지 오셔서 제게 사죄를 하셨습니다.
김서방, 미안하네. 자네가 그럴 사람이 아닌데 말이야. 우리가 딸애만 믿고 자네를 오해했어.
아니, 우리는 걔가 그동안 자네가 워낙 수상한 짓을 많이 했다 그러니 믿었지. 뭔가 자네가 일부러 아이도 안 가지려고 했었고 야근도 자꾸 전화도 몰래 받고 그런다고 무조건 불륜이라 그러는 거야. 자네가 그럴 사람이 아닌 걸 알면서도 우리가 발이 안으로 굽었네. 미안하네.
매형, 죄송해요. 누나 말만 듣고 그런 게 아닌데
저도 모르게 너무 화가 나서 그런 짓을 저질렀습니다. 이제 오해 다 풀렸으니까 용서해주세요. <laughs> 이제 와서 오해를 풀었다고? 이미 사람을 이 지경으로 만들어 놓고요. 아무리 자기 자식이 귀하다 그러지만 어떻게 저한테 그러실 수가 있으십니까? 제가 그동안 당신들한테 못한 게 뭔데요? 아이는 내가 안 갖겠다고 했다고요? 애초에 임신하기 싫다고 한 게 그쪽 따님이었어요. 나는 그동안 그 집에서 큰아들 노릇하고 좋은 남편 노릇하며 다 참기만 했는데 그런 나를 쓰레기 취급하고 곤죽을 만들어 놓더니 이제 와서 용서해달라고? 나 당신들 용서할 생각 없고 다시 볼 생각도 없습니다. 바로 이혼할 거니까 다시는 저 찾아오지 마세요. 하지만 그때는 이미 너무 늦은 상태였습니다. 처갓집 식구들까지 저를 파렴치한으로 몰아가면서 저는 이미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입고 말았거든요. 내가 그동안 아내며 처갓집에 간이고 쓸개고 다 빼주었는데 결국 저는 그 사람들한테 남이나 다를 게 없었습니다. 내가 정말 그 사람들한테 가족이었더라면 겨우 그런 사진 한 장과 한쪽 말만 믿고 사람을 모함하진 않았겠죠. 그리고 아내를 누구보다 사랑했던 제게는 아내의 행동이 충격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내가 뒤늦게 사죄를 한다 한들 저는 이제 그 사람과 더 이상 같이 할 자신이 없었어요. 아니나 다를까 이혼을 하겠다는 저의 말에 아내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저더러 이혼하자고 눈에 핏대 세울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잘못했다 그러더라고요.
여보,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잠깐 미쳤었나 봐. 친구 말만 듣고 당신 오해하면 안 되는 건데. 그때 나도 당신을 자꾸 의심하게 됐어. 당신이 너무 잘나서 당신이 나 같은 거 버릴지도 모른다 생각했나 봐. 정말 미안해.
사과할 필요 없어. 이제 이혼하면 남인데 내가 그딴 사과 받아서 뭐해? 나 이제 당신 얼굴 볼 생각 없고 가증스러운 말도 듣고 싶지 않아. 최대한 빨리 끝내고 싶으니까 합의이혼해.
그나마 서로 피곤하기 싫어서 합의 이혼을 하자는 제 말에도 아내는 이혼을 못한다며 도장을 찍지 않겠다는 말만 했습니다.
나 이혼 못해. 내가 당신 없이 어떻게 살아?
이혼은 못해? 못하면 소송으로 가야지. 근데 소송까지 가면 당신이랑 당신 부모님도 무사 못할 거야. 나 당신 동생 폭행으로 고소할 거고 당신 부모님한테 피해 보상할 거야. 죄 없는 사람 모함했으니 죄값을 치르셔야지. 그렇게 다 하고 당신이랑도 이혼 소송할 거야. 이혼 못 해준다고 해봤자 내가 고소하면 그만이야. 어차피 이혼 사유 당신한테 있잖아. 어때? 어디 갈 때까지 가볼까? 연애 때부터 결혼생활 내내 나를 자기 밑으로 생각하며 콧대 높던 아내는 뒤늦게 제 마음을 돌려보겠다고 무릎까지 꿇고 어떻게든 제 마음을 돌려보려는데 노력했지만 이미 마음이 식어버린 저는 이혼 생각만 하고 있었습니다. 아내와는 도저히 말이 통하지 않아 처가댁에 연락을 했고 결국 저는 처남을 고소하지 않겠다는 조건으로 제게 유리하게 합의 이혼을 할 수 있었어요. 제가 해간 집에 대한 재산분할 같은 건 없이 아내가 몸만 나가는 걸로 말이죠. 그게 그나마 다행이라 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덕분에 저는 한 달도 안 되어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제가 이혼을 한 지도 벌써 반년째. 그 짧은 시간 안에 아직 상처가 모두 알물기는 어려운 일인지 저는 여전히 힘들어하면서도 혼자 지내는 삶에 익숙해져 가고 있었습니다. 전처와 오랜 시간 만난 만큼 제 인생에서 전처의 흔적을 지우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20대 시절부터 즐겨가던 맛집이며 카페며 모두 전처와 함께 다녔던 곳들 뿐인지라 저 혼자 갈 수 있는 곳이 거의 없다시피 하더군요. 사실 저도 늘 전처와 함께하는 게 익숙했고 이렇게 이혼을 하게 될 줄 몰랐기에 이런 부작용이 있을 줄은 생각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냥 이혼하면 인연 끊고 서로 잊고 잘 살아가면 될 거라 생각했는데 그게 생각처럼 쉽지 않더라고요. 분명 너무 원망스럽고 정이 떨어져서 이혼을 했는데도 우리가 함께 지나온 시간 속에는 여전히 저희의 추억들이 남아있는 듯 했습니다. 마지막 제 눈에 비쳤던 전처의 모습은 악녀였지만 그전까지는 분명 제가 사랑하던 사람이었으니까요. 그 기억의 순간들이 너무 많아서 그런지 저는 전처를 제 인생에서 몰아내는 게 어려웠습니다. 처음부터 모르는 사람처럼 생각하고 싶은데도 문득 함께했던 추억들이 떠오르고 꿈속에도 나타나곤 했으니까요. 정말 희한하게도 마지막 순간에 저를 그렇게나 힘들게 했던 사람인데도 꿈속에서는 여전히 예전에 착하고 다정한 아내의 모습으로 나오곤 하는 거였죠.
악에 받쳐 제게 소리를 지르고 나를 원망하던 그 눈동자는 온데간데 없는 채로 말이에요. 애써 생각조차 하지 않으려고 집에만 있었는데도 어쩌다 전처 꿈을 꾸게 되었는지 몰라도 그런 꿈을 꿀 때면 저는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전처에게 애증이 공존한다는 게 제 스스로도 이해되지 않고 믿어지지 않았거든요. 나약한 내가 또 바보같이 휘둘린다는 생각에 저 스스로가 바보 같았습니다. 가끔씩은 미움이 먼저 잊혀지면 어쩌나 걱정스럽기도 했어요. 이혼할 당시에는 전처에 대한 원망이 너무 커서 이혼을 결심했지만 그 원망도 몇 달 사이 덜해지는 걸 보니 이러다 시간이 지나면 미움이 먼저 지워져 그리움이 커지는 게 아닐까 두렵기도 했습니다. 부부 사이 한 번 맺은 인연이라는 게 서류 한 장으로 쉽게 종결지어지는 것이 아니기에 이혼 도장을 찍은 뒤로도 저는 오랫동안 마음 정리가 필요할 것 같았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계속 안 보고 살다 보면 언젠가는 잊어지겠지, 생각조차 나지 않는 때가 오겠지 바라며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었죠. 그랬던 어느 날 저는 퇴근길 지하철에서 문득 익숙한 한 사람을 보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잘못 본 줄 알고 무시하려 했는데 순간적으로 놀라서 고개를 돌려보니 제가 잘못 본 게 아니더라고요. 추운 겨울날 지하철 입구에 서서 벌벌 떨고 있던 그 사람은 다름 아닌 제 전처였습니다. 그보다 더 놀라웠던 건 그런 전처의 마른 몸 위로 드러난 부른 배였죠. 누가 봐도 임신이라도 했을 법하다 생각할 배를 보며 저는 놀랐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혼한 지 반년인데 저 뱃속 아이의 아빠가 누구일지 당연히 궁금해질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저는 괜한 생각을 하지 않으려 전철을 그냥 지나치려 했습니다. 가뜩이나 하루빨리 잊고 싶어서 직장 말고는 나돌아다니지도 않고 있는데 이제 와서 마주쳐서 좋을 일이 없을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하필이면 너무 추운 그 날씨가 제 발목을 잡았죠. 그날이 한겨울만 아니었더라면, 하필이면 한파특보만 아니었더라면 저는 그냥 그 사람을 모른 채 했을지 모릅니다. 그 여자의 부른 배를 보고도 관심조차 두지 않으려고 했겠죠. 하지만 그 추위에 언제부터 서 있었는지 새빨갛게 부르튼 전처의 볼을 보니 마음이 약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방향을 돌리려던 저는 저를 먼저 발견하고 다가오는 전처를 마주하게 되었어요. 전처는 마치 그동안 저를 기다리기라도 한 것처럼 저를 보고 제게 다가왔습니다. 환하게 웃는 그 모습이 예전에 좋았던 시절을 보는 것 같아서 순간 우리가 이혼을 한 게 아니었나 착각할 정도였죠. 하지만 서로의 약지에 보이지 않는 반지가 우리 사이의 현실을 말해주는 듯 했습니다.
그래도 인도적인 차원에서 추위에 떠는 사람을 모른 척할 수 없던 저는 임신한 채로 한겨울 길 위에 서 있는 그녀의 사정을 들어봐 주려 했죠.
여보.
여보라니 말 조심해. 우리 이혼한 지가 언젠데 내가 왜 여보야. 여기는 무슨 일이야? 설마 나 기다린 건 아니겠지? 그럼 나 좀 열받을 것 같은데.
아니야. 그냥 지나가다가 우연히 있었던 거야.